나는 꿈에서 크리스천이 가야 할 길 양쪽에 담이 서 있는 것을 보았다. 구원이라고 불리는 담이었다. 크리스천은 그 길로 달려 올라갔다. 그렇지만 등에 진 짐 때문에 수월하지는 않았다. 이렇게 달려간 끝에 크리스천은 약간 경사진 오르막길에 이르렀다. 그곳에는 십자가가 하나 서 있었고 십자가에서 조금 아래로 떨어진 곳 바닥에는 돌로 된 커다란 무덤이 있었다. 나는 크리스천이 십자가 앞에 도착하자마자 어깨에서 짐이 스스로 풀려 등에서 떨어져 나가 굴러 내려가는 것을 보았다. 그 짐은 계속 굴러 내려가 마침내 무덤 속으로 빠져 들어갔다. 그 뒤로는 더 이상 보이지 않았다. 크리스천은 날아갈 듯이 기뻐했고 홀가분해졌다. 그는 기쁨에 넘쳐 고백했다. 그분이 슬픔을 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쉼을 얻었고 그분께서 죽으심으로 내가 생명을 얻었나이다. 그리고 나서 크리스천은 한동안 십자가를 바라보며 멍하니 서 있었다. 십자가 앞에서 이렇게 쉽사리 짐을 벗어버리게 된 사실에 그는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크리스천은 십자가를 보고 또 보았다. 마침내 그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두 볼을 타고 주르르 흘러내렸다. 크리스천이 울며 십자가를 바라보고 서 있을 때 몸에서 광채가 나는 세 사람이 그에게 다가왔다. 첫 번째 사람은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라고 말했다. 두 번째 사람은 크리스천의 더러운 옷을 벗기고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혀 주었다. 마지막 사람은 크리스천의 이마에 인을 찍어 주었다. 또한 봉해진 두루마리 하나를 크리스천에게 건네주며 달려가다가 그것을 펴보고 하늘나라의 문 앞에 이르렀을 때 그 두루마리를 보여주어야 한다고 했다.
크리스천은 마침내 길 아래까지 내려왔다. 길에서 조금 떨어진 곳에는 세 명의 남자가 발목에 쇠고랑을 찬 채 깊이 잠들어 있었다. 그들의 이름은 각각 천박, 나태, 거만이었다. 잠들어 있는 그들을 깨워야겠다는 생각에 크리스천은 가까이 다가가 소리를 질렀다. 이보시오! 당신네들은 바다 한가운데 있는 돛대 꼭대기에서 자고 있는 사람들 같군요. 당신들 아래는 밑도 없이 깊은 죽음의 바다가 도사리고 있단 말입니다. 어서들 일어나십시오. 자, 나와 함께 이곳을 떠납시다. 원하신다면 제가 당신들 발목에 채워져 있는 이 쇠고랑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러다가는 우는 사자같이 두루 돌아다니는 마귀의 먹이가 되고 맙니다. 잠자던 그들은 제각기 크리스천을 올려다보고는 한마디씩 대꾸했다. 아, 졸려. 그냥 내버려 둬요. 위험하기는 뭐가 위험하단 말이요. 난 조금만 더 자야겠소. 당신 일이나 걱정하시오. 우리는 상관 말고. 그 사람들은 다시 누워 잠을 잤고 크리스천은 자신의 갈 길로 계속 나아갔다. 위험의 길에 처한 그 사람들을 생각하며 괴로워하고 있던 바로 그때 크리스천은 멀리 좁은 길 왼쪽 담으로 두 사람이 뛰어넘어오는 것을 목격했다. 그들은 크리스천에게로 다가오고 있었다. 한 사람의 이름은 허례였고 다른 한 사람은 위선이었다. 두 사람은 점점 크리스천에게로 다가왔다. 그들은 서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선생님들, 당신들은 어느 마을 사람이신가요? 어디로 가시는 길입니까? 우리는 헛된 영광의 땅에 사는 사람들입니다만 지금은 시온산으로 찬양을 드리러 가는 중이요.
그런데 왜 문이 아닌 담을 넘어 들어오십니까? 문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사람은 도적이요 강도라는 말씀을 모르십니까? 그 문으로 가기까지는 너무 멀지요. 그래서 우리 마을 사람들은 보통 지름길을 이용합니다. 지금 우리도 그들처럼 담을 넘어서 들어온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방법은 주인의 뜻을 거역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것에 대해선 당신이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관습에 따라 그렇게 해왔고 천년도 넘게 관습으로 유지되어 왔으니 공정한 재판관이라면 틀림없이 적법한 것으로 인정할 것입니다. 현재 이곳으로 들어왔으면 그만이지 어느 길로 들어왔는지 그게 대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게다가 그들은 율법이나 행위에 관한 한 자기네들은 크리스천과 마찬가지로 양심적으로 행했기 때문에 크리스천과 다를 바가 없다고 말했다. 다만 다른 것이 있다면 크리스천이 입은 겉옷만이 자신들의 옷차림과는 다르다는 것이었다. 그들은 크리스천의 옷을 그의 이웃이 벌거벗은 그의 수치를 가리라고 준 옷쯤으로 여기고 있었다. 율법이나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와야만 합니다. 제가 십자가 앞에서 무거운 짐을 벗던 날 주님은 사랑의 증표로 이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당신들 말대로 나의 부끄러운 허물을 덮어주기 위함입니다. 이제 내가 하늘나라 문 앞에 이르면 주님은 이 옷을 보고 나를 알아보실 것입니다. 이야기를 다 듣고 난 그들은 서로 쳐다보며 웃을 뿐이었다. 크리스천은 앞서서 걸었으며 그들과 더는 대화를 나누지 않았다. 크리스천은 두루마리를 자주 꺼내 읽으며 새로운 힘을 얻었다.